시대가 변화하면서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하는 용어가 다양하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표준어와 지방 사투리 정도로 구분되던 것들이 요즘에는요, 새로운 방식을 표현하기 위해서 인터넷 용어나 신조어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처음 들을 때에는 용어 자체도 낯설고 도대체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반복해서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익숙해져서 늘상 사용하던 그런 단어로 여겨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를 예로 들어보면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쓰이는 단어인데요, 찢었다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종이를 찢는 게 아니라 찢었다라는 표현인데요. 혹시 우리 성도님들 만찢남, 만찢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도대체 무슨 말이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들어봤어요 라고 하는 분도 계시는데, 만찢남, 만찢녀는요, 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 만화를 찍고 나온 여자를 의미하는데요. 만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의 인물이 어떻습니까? 저처럼 평범하거나 그렇지 않죠? 굉장히 탁월하고 비현실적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외모가 정말 탁월해서 비현실적으로 잘생긴 사람, 그리고 아름다운 여성을 가리켜서 만찢남, 만찢녀라고 부르는데요. 이뿐 아니라 무대를 찢었다라는 말도 하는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아니, 이 커다란 무대를 어떻게 찢는단 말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의미냐면 가수나 배우들이 이제 공연을 하는데 너무 잘하는 겁니다. 너무 잘해서 많은 관객들과 청중들이 큰 감동을 받고 막 환호성을 지르면서 열광하는 상태일 때, 야, 오늘 무대 찢었다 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찢었다라는 말은요, 원래 과격하고 다소 부정적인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었는데, 근데 시대가 지나면서 이 찢었다라는 단어는요, 모든 상황을 뒤집어 엎어버릴 만한 최고의 긍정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만화를 찍고 나온 사람처럼, 무대를 찢는 것처럼 정말 이전에는 경험해 보지 못한 정말 놀라운 그런 상황을 겪게 되었을 때 쓰는 새로운 용어입니다. 사실 이 말은요, 요즘 들어 유행하고 있는 말이지만 이 찢어버림의 원조가 계십니다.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1절 말씀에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시고 운명하신 뒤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습니다. 휘장은요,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는 그런 가림막이었습니다.
휘장을 기준으로 성소는 두 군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휘장 밖에 있는 장소를 첫째 성막이라고 부르면서 일반적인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제사장직을 수행하던 곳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휘장 안쪽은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였습니다. 이 지성소는 일반 제사장들은 출입할 수가 없었고 1년에 단 한 번 오직 대제사장만이 속죄를 위해서 그곳에 들어가 속죄의 피를 뿌리는 의식을 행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지성소였습니다. 이처럼 휘장은요, 분리를 의미합니다. 감히 부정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 휘장은요, 여러 가지 실로 꼬아서 너무 촘촘하게 만들었고, 이 촘촘하게 만들어진 휘장의 두께는 얼마냐면 약 9cm가 되었습니다. 천으로 짠 것이 9cm, 혹시 요즘에 보신 적 있습니까? 콘크리트라면 모를까 천으로 짜여진 9cm의 그 장막을 요즘엔 볼 일이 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두꺼운 천은요, 칼로 자르기도 힘듭니다. 잘 잘라지지도 않고요. 그만큼 휘장은 철저하게 안과 밖이 구분되어 있었고, 그렇게 두꺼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을 목격한 백부장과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그 현상을 보고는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두려워하면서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휘장의 찢어짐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그냥 놀라운 현상으로 여겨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우리에게는요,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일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찢으심 같이 불완전한 옛것을 완전히 찢어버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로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 히브리서 기자는 핍박을 견디지 못하고 환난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히브리 신자들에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이전 것들은 불완전한 것들이며 그 모든 것들은 우리를 영원한 구원으로 이끌지 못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구원으로 이끌 수 있는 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오직 그분께 소망을 두고 더욱더 굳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십시오. 지금 그들에게 간청하고 설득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많은 문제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 견디기 힘든 고난과 환난이 우리를 찾아올 때가 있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보다 더 좋은 신은 없을까?
예수님 말고 나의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그 다른 무엇은 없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예수님 이외에 참된 구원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모두 불완전하며 절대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있는 그 모든 것들보다 더 우월하신 오직 유일하신 구원자이시며 그 사실을 깨닫고 우리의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더욱더 장래일에 나타날 그 소망을 더욱더 견고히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히브리서 기자는 구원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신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4장부터 아주 긴 장 동안 예수님을 계속해서 대제사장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요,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과 죄인과의 중보 사역을 돕는 직분입니다. 대제사장은 그런 제사장의 대표자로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의 피를 뿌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으로 중보자의 대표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히브리서는 왜 예수님을 계속해서 대제사장직으로 강조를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히브리서 6장 19절과 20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있어왔던 옛 율법 아래 있었던 일반적인 대제사장이 아니라 이 땅의 성소 휘장을 찢으시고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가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참된 구원자시며 중보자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히브리 기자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옛 율법을 의지하고 있는 대제사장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을 비교하면서 유대교보다 예수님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월하신 분이시고, 아니 비교하는 자체가 의미하지 않을 정도로 오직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전 것을 찢어버리시고 엎어버리실 만큼 그토록 우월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시는가? 그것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옛 율법을 찢으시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구약 제사장은 율법에 따라 레위 계통인 아론의 반차를 따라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선한 겁니다. 율법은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구원자에게로 더 가까이 인도하는 겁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율법을 따르는 그런 제사장조차 자신의 그 죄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자에게로 더 가까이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 땅에 오신 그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십자가에 못 박는 데 앞장서고 말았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율법, 계명을 육신에 속했다, 연약하고 무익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러한 율법 아래 있었던 대제사장은 어떻습니까? 27절에 보시면 이 땅의 대제사장은 자기 죄를 위해서 제사를 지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은 결국 대제사장도 죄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죄인을 중보하는 자가 죄인이라는 것 자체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날마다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한 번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매일매일 반복해서 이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제사를 드리고 내일의 죄를 위해서 내일 또 드리고 모레의 죄를 위해서 모레 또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겁니다. 결국 율법을 따라 세워진 이 제사장은 인간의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도 구원할 능력도 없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연약하고 약점이 있는 그 율법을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의와 평강의 왕으로 영원하고 지극히 높으신 예수님을 대표하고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제사장이었죠. 16절과 17절을 보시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불완전하고 연약한 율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멜기세덱과 같이 영원한 생명의 능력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되신 분입니다. 근원이 다른 것이죠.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가진 우리의 대제사장은 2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거룩하신 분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렇기에 스스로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날마다 죽은 짐승으로 반복해서 제사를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분은 친히 자신이 희생제물이 되어 주셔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단 한 번의 찢기심으로 만족해 하신 겁니다.
유대교에는 제사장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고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위로해 줄 수 있을 것 같지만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이 땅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희생제물이 있어야 하고 내일 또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대제사장은 어떻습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 되어주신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더 좋은 소망을 가지게 합니다. 더 좋은 소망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에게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이전까지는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가로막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로막혀 있었기 때문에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세워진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막혀 있는 것을 찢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소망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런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어찌 소망이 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불완전한 율법에 의해서 죄책감을 가지지 않아도 됩니다. 왜 나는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왜 나는 또다시 죄를 반복해서 지을 수밖에 없는가? 나의 죄의 문제는 누가 해결해 줄 수 있는가? 그런 걱정과 근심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인간의 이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 옛 율법과 언약 아래에 있는 대제사장과 모든 것을 완전히 이루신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 세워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 둘 중에 누가 더 우월하고 누가 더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비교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이죠. 도저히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은 전통적인 방식을 찢으시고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일반적인 제사장은요, 전통적인 방식대로 레위의 혈통으로 난 자라면 누구나 제사장 직무를 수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혈통 자체가 절대적 기준이었고 육체적으로 큰 질병이나 장애가 없으면 제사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을 임명할 때에 그들의 인격, 생활, 태도, 영적인 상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혈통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경건한 제사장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지 않는 불경건한 자들도 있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들이 했던 그 악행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제사장은 혈통과 육체적인 조건만으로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맹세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되신 분입니다. 21절 중반절을 보시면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맹세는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이죠. 언약입니다. 21절 중반절을 보시면 작은 글씨로 기역으로 되어 있고 성경책 하단에 보시면 시편 110편 4절이라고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자, 왜 구약의 시편 말씀을 인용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다는 것은 히브리서 기자의 개인적인 의견과 주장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임을 보증하는 증표가 되는 것이죠. 보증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물이나 사람에 대하여 책임지고 틀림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이것은 명품입니다. 이건 진짜입니다. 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제품 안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품질 보증서가 들어있죠. 이것은 진짜입니다. 이것은 어디서 만들어진 진품입니다. 보증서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혈통이 보증되는 대제사장과 온 우주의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주인 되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이 보증되는 대제사장, 이 둘을 비교한다면 누가 더 믿을 만한 존재입니까? 다시 말하지만 비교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율법과 전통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완전한 것의 그림자요 모형으로 주신 겁니다. 그 자체가 연약하고 완전하지 못한데 어떻게 보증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죠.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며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세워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22절 말씀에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옛 언약은 율법을 어길 때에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제사장은 반복하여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언약, 새로운 보증이 되시는 예수님은 그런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얻고 구원과 약속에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구원의 시대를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어느 것이 더 확실합니까?
구원을 계획하신 성부 하나님이 보증하는 것만큼 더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게 이 땅에서 아무리 유익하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멋있어 보인다고 해도 그 모든 것은 유한하며 불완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으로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한치의 의심할 수 없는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보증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말씀, 이 약속이 그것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죽음을 찢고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23절을 보시면 제사장들의 수요가 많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제사장들의 숫자가 그토록 많았을까요? 그건 인간은 죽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질병으로 죽을 수도 있고 연수가 다하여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어떠한 직분을 맡든지 그 직분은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24절 말씀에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은 영원합니다. 기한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이후 두 번째 죽음을 맞이하지 않으시고 불멸의 생명의 능력으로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죽지 않으시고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지요. 지금의 직분은 다르지만 저와 같은 목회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사역을 감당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부족합니까? 스스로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원치 않게 성도님들에게 상처를 드릴 때도 있습니다. 섬긴다고 하지만 한 분 한 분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없습니다. 힘이 되어 드리기에는 부족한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그 어떠한 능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다릅니다. 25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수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죽음 아래에 있었고 옛 율법 아래에 있던 제사장직은 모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소망 되시며 더 좋은 언약의 보증 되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2000년 이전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영원까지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직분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살아계신 우리의 대제사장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위하여 간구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언제요? 시간이 될 때, 여유가 있을 때, 한가할 때 아닙니다. 항상 간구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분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죽음을 찢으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셔서 중보하고 계시는 대제사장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고 계시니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지만 영원한 그 중보자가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멈추지 않고 중보하고 계시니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났다고, 환난을 만났다고 어떻게 주님을 떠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 길에서 돌이켜 다른 것을 찾아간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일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은 다 온전하지 못하고 약점이 있는 허점 투성이입니다. 인스턴트 같이 잠시 잠깐에 우리에게 유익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양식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강으로 인도할 능력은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일화를 이야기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한 젊은 자동차 정비사가 중고차를 구입하고 그 차를 수리해서 어느 날 운전을 하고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 다시 고장이 난 거예요. 이 젊은 정비사가 차를 길에 세우고 고장 원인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한참을 땀을 흘리면서 낑낑대고 있을 때 한 신사가 다가왔습니다. 도와드릴까요? 그랬더니 이 정비사가 이야기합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자동차 정비사입니다. 하지만 이 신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 자동차 이리저리 살펴보더니 뚝딱뚝딱 하더니 자동차를 고쳐내었습니다. 이 정비사가 물었습니다. 아니, 당신이 어떻게 이렇게 차에 대해서 잘 아십니까? 그 노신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바로 이 차를 만든 헨리 포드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로 자동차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해도 그 차를 직접 디자인하고 만든 사람을 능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걸로 끝입니다. 어디에서 일을 했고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어떤 자격을 가지고 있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만든 그 창조자가 그 모든 것 위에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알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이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기술이 발달하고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한들 이 땅의 창조주를 능가할 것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불완전한 옛것을 다 찢어버리시고 친히 이 땅에 소망의 길을 열어주시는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불완전하고 약점이 많은 율법과 전통적인 방식이 아닌 생명의 능력과 하나님의 맹세에 의해서 우리가 절대로 의심하거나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 없는 정확하고 완전하신 그 약속에 의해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며 영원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때로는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이 있고 내 몸의 질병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한다 할지라도 이 영원한 이 언약의 말씀이시자 더 좋은 언약의 보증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 떠나는 일이 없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른 것을 찾아서 나간다 한들 그 주님보다 더 나은 것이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어떤 일을 만난다 해도 절대 흔들리거나 세상에 소망을 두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고 장차 다가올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영광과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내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다시 한 번 더 축복드립니다.